리플 끝난 거 아니야? 지금 들어가면 늦었겠지? 내가 사면 떨어지겠지? 혹시 이런 생각들 하고 계신가요? 제가 오늘 그런 생각들 몽땅 바꿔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코인 길잡이 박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것만 깔끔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왜 리플이 앞으로 더 오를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앞으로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을지 팩트 기반으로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냥 무지성으로 오른다 오른다 이런 망상 같은 소리 아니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 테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구독자분들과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위해 공짜 이벤트 있으니까 이것만 빠르게 말씀드리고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자, 지금 리플 공식 홈페이지가 완전히 난리가 났습니다. 길고 길었던 SEC와의 소송이 끝나고 리플 1000개 상당의 airdrop이 시작된 거 아셨나요? 이거 귀찮다고 복잡하다고 안 받아가시는 분들 많으시던데 이거 조건도 없고 5분이면 누구나 받아갈 수 있는 이벤트니까 리플 홈페이지 가셔서 꼭 받아가시고요. 혹시 만약에 찾아보기 어렵거나 귀찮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실시간 무료 소통방 링크 눌러서 간단한 양식만 작성해 주시고 리플이라고 적어주시면 누구나 따라할 수 있게 쉽고 자세히 설명 적어놨으니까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의 리플은 아직 오른 게 아니라 이제서야 겨우 우상향 구조의 틀에 잡혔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 아직 소송이 완전하게 끝난 게 아니라 일부분에 불과하고 SEC와의 항소 여부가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25년 8월에 그 마지막 항소도 기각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 시점입니다. 이제 진짜로 리플을 잠궈왔던 법적 족쇄가 풀릴 수 있는 마지막 단계에 도달한 거고, 그렇기 때문에 리플은 지금까지 상승을 한 게 아니라 미래에 대한 기대감, 심리 때문에 가격이 선반영된 것 뿐이죠. 그리고 이제 족쇄가 풀리고 법적 불확실성이 해소됨에 따라 지금 이 순간에도 고래들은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38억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매집에 들어갔고 다시 한번 역대 최고가를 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SEC라는 이름 하나 때문에 모든 상승을 눌러왔지만 이제는 정말로 사라질 순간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기관, 세력, 고래들이 리플을 계속해서 매집하고 있는 이유인 거죠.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얘기니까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소송이 종결이 되고 다음으로 리플을 떡상시킬 수밖에 없는 호재 뭡니까? 바로 XRP ETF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현물 ETF가 있죠. 그 다음 주자는 리플이 될 확률이 높은데 XRP ETF 승인 여부가 10월 최종 결정이 될 전망이라 지금 시장이 초긴장 상태입니다. ETF 상장 시 당연하게 신규 자금 유입이 예상이 되고 모든 기관과 기업들의 자금이 쏠릴 것으로 보고 있죠. 시장에서는 SEC가 마침내 승인 절차를 밟을 것이라는 낙관적인 전망이 우세하고 상장된 후 수요가 증가하면 꾸준한 자본이 가격 상승을 위한 강력한 지지 기반을 제공할 수 있게 될 겁니다. 뿐만 아니라 1경 원 이상의 천문학적인 자산을 관리하는 것으로 유명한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 다들 아시죠? 블랙록이 리플 ETF를 신청할지 의문을 가지는 분들이 많으신데, 저는 결국 이 블랙록도 리플 ETF를 신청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들 아시다시피 블랙록은 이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상품을 출시하여 암호화폐 ETF 시장 내 점유율이 제일 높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러나 리플과 같은 주요 암호화폐를 제외할 경우 경쟁 자산운용사에게 시장 점유율을 내줄 위험이 있다고 판단하여 자리를 굳건하게 지키기 위해서는 결국 블랙록도 뛰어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crypto 시장에 전체적으로도 호재와 이슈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지속적으로 트래킹해 나가야 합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중요하게 체크해야 될 게 있죠. 연준 의장 이 파월이 8월 22일 금요일, 오늘이죠. 경제 전망과 프레임워크 검토에 관한 연설을 할 예정인데, 여기서 이제 무슨 말을 할 건가, 앞으로 금리에 관해서 어떻게 접근할 건가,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온 세상의 이목이 지금 이 잭슨홀 회의 여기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향후 수개월간의 방향성을 정해줄 수 있는 중요한 발표다 보니까 시장이 잔뜩 긴장하고 있고 불확실성이 매우 크겠죠. 그래서 불확실성이 클 때는 조심스러운 접근, 보수적인 접근을 하다 보니까 시장이 살짝 흔들리고 이 상황을 우리는 예의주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리플 홀더로서 SEC 항소를 공식적으로 기각 발표하고 블랙록이 XRP ETF를 출시하는 이 두 가지가 리플의 미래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은 올라서 사기 싫다 이게 아니라 준비를 해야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결론은 늦어질 수는 있어도 무너질 이유는 없다는 겁니다. 자, 보시다시피 지금 4,000원 밑으로는 안 떨어집니다. 지금 떨어져도 바로 말아 올려서 반등한 거 보이시죠? 일부 차익 실현 매물과 개미들이 던지는 물량, 시장의 악재로 인한 조정이 나올 때마다 기관, 기업, VC 투자자 너나 할 거 없이 쓸어 담고 가격을 잘 방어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지금 거의 신고점 영역이죠. 신고점 영역에서는 한 번에 돌파하는 케이스보다는 조금 시간 끌어주면서 신고점을 기대하고 매수에 들어간 개미들을 털어내는 과정이 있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앞으로도 금리를 최소 두 차례에서 세 차례 인하하게 될 거기 때문에 아직 상승은 끝난 거 아닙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궁금한 건 엑스알피, 리플이 어디까지 올라가냐, 언제 매수 매도하냐겠죠. 이번 불장 절대 놓치고 싶지 않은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답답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최대한 도움 되시라고 직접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쓸데없는 얘기 안 하고 핵심만 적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 뭐 이더나 리플, 솔라나, 메이저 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으로도 수익 챙겨드리면서 손익비를 좋게 가져가고 있거든요. 보시면 제가 우리 소통방 가족분들께 직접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최근에는 제가 7월 7일에 박프로 추천 코인으로 퍼치펭귄 잡아드렸고 추천 매수가 20원, 매도 목표가 40원 나갔습니다. 그리고 필수로 매도 체결 꼭 걸어두시라고 말씀드리면서 문자 보내드렸고 7월 7일이면 이때죠. 이때 매수가 20원 잡아드려서 13일날 44원까지 갔습니다. 딱 일주일 만에 문자 확인하고 들어가시는 분들은 무려 수익 100% 챙겨드렸습니다. 정확하게 단기간에 이렇게 큰 수익 보여드리고 있고, 또 하나 더 예를 들어 보여드리면은 7월 9일날 박프로 추천 코인으로 이번엔 스텔라루멘 잡아드렸습니다. 매수 추천가 370원, 매도 목표가 600원 이상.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필수로 매도 체결 꼭 걸어두세요 말씀드리면서 문자 보내드렸고, 스텔라루멘 차트 와서 보시면 7월 9일이면 이때죠. 매수가 370원 나갔고 매도 체결 600원에 걸어놓으라고 했죠. 5일 지나고 정확히 7월 13일에 650원까지 갔습니다. 이때도 정확하게 60% 이상 수입을 챙겨드렸었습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매번 군더더기 없는 내용으로 말씀드리고 있고요. 저는 뭐 5년, 10년 초장기 투자는 절대 안 합니다. 왜냐하면 코인은 이 바닥에서 사서 머리 꼭대기에서 파는 게 아니라 안전하게 무릎에서 사서 어깨선에서 익절하고 나와야 리스크 없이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누적 수익을 깔고 가면은 장투보다 손익비가 훨씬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시대가 변했습니다. 코인 투자 절대 혼자 하지 마시고 같이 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누구나 따라올 수 있게 정말 쉽게 설명드리고 있고, 뭐 이더리움, 리플, 메이저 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도 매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힘들게 매매하지 마시고 참여하셔서 함께 수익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소통방 무료로 입장하시는 방법 지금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6308-6483으로 수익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저희 전문 트레이더 5명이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하고 소통하는 무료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일주일이든 한 달이든 관망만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100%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제가 원래는 영상 하단에 링크를 걸어놨는데 이게 아무나 입장하고 심지어 무슨 유료업체까지 들어와서 염탐까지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정말 철저하게 영상 시청해 주시고 실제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입장을 하실 때도 한 번에 대박을 꿈꾸기보다는 꾸준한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이나 과거에 주식이나 코인의 손실이 너무 커서 다시 시작하고 싶어도 시드가 부족하신 분들, 또 관심은 있는데 처음이라 어렵고 두려우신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참여하셔서 함께 수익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한해서만 입장을 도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물려서 고민하고 계신 코인에 대한 분석도 100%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저와 같이 하시면 여러분들 계좌도 분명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혼자 고민하면서 존버하는 시간 낭비 그만하시고 우리도 이번 불장에서 큰돈 한번 벌어서 인생 역전 한번 해봅시다. 6308-6483으로 수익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남겨주시고 앞으로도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며 본질에 집중한 정보를 전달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계속해서 유익한 소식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는 더 돈이 될 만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지금까지 코인길잡이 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